아, 맛있겠다.
야!
아, 영롱하다, 영롱해.
야이씨! 음!
이거는
아니야, 내가 어디서 들은 얘긴데 남자는 성욕이고 여자는 식욕이래.
야, 남자는 하루 종일 그 생각만 나는 거야?
뭐 거의 그렇다고 볼 수가 있지.
대박이다.
나는 하루 종일 먹는 것만 생각하거든.
이게 매운 거 먹으면 단 게 땡기고 단 거 먹으면 짠 게 먹고 싶고 짠 걸 먹잖아? 그럼 시원한 게 땡기고 약간 이래.
음, 너는 진짜 남자였으면 바람둥이였겠어, 딱.
그치, 나는 한 가지 음식에 만족을 못하니까, 그치? 아, 바지가 왜 이렇게 쨍쨍한 거야, 이거? 어, 어, 잠깐만.
어? 왜?
뭐, 나 요요 안 나? 아, 이거 어떻게 뺀 살인데. 아, 나 불안해서 확인해봐야겠어.
응? 갑자기?
어우.
아, 아 진짜. 야, 너는 뭐 먹다가 뭐해?
봐봐, 이거.
야, 이게 다 뭐야?
이게 옛날에 입던 바지거든? 야, 바지 그래도 맞는다.
아, 야, 그 정도 통이면은 야, 뭐야? 야, 포옹할 때 이게 두 손으로 이게 두 팔로 이게 감싸지긴 하는 거야, 이게?
옛날에 전남친이 back hug 할 때 조마조마했잖아. 약간 요렇게 요렇게.
<laughs> 야, 진짜. 야, 근데 그거를 아직까지 끼고 있어. 버려, 버려.
야, 그래도 버리긴 아깝지.
야, 아끼다 똥대. 아니다. 근데 아깝긴 아깝겠다. 어차피 요요 올 건데.
너 말 이쁘게 해, 어? 너 오늘부터 굉장히 살찔상이야. 너가 가져가서 입으면 되겠다.
씨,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거든. 야, 맞다. 그거 너 작년에 상담받았던 거기 있잖아. 거기가 그 아름다운 가게랑 이번에 옷 기부하는 캠페인 한다는데 어디 가볼래?
아, 삼육오 엠씨?
어.
너 거기 상담받으러 가는데 괜히 나 데리고 가려고 하는 거지.
아, 빨리 갈 거야 말 거야, 친구야.
알겠어, 친구야. 가보자, 친구야.
이게 before고 애프터인 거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커진옷 기부 캠페인 참여하러 오신 거 맞을까요?
네.
아니, 다이어트 엄청 성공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저희 삼육오 엠씨 병원이랑 아름다운 가게에서
야, 엄지윤, 방금 전에 급식 먹고 또 빵 처먹어? 뱃살 봐, 뱃살. 야, 그거 나 한 입만. 음, 맛있다. 야, 그냥 너 먹지 마. 나 줘.
가지고 오신 옷은 저기 상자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기부한 옷들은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부해주신 옷들은요, 아름다운 가게에서 재판매됩니다. 환경 보호도 되고 그 수익금으로는 소외 계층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쪽이 얘기하니까 신뢰가 안 가는데.
응?
오, 완전 좋은 캠페인이네요. <laughs> 야, 뭐야, 너 왜 이렇게 오늘따라 까칠해, 엄지윤?
엄지윤? 그 급식 세 판 까먹고 쉬는 시간에 빵 다섯 개 먹던 엄지윤? 얘가 이렇게 날씬해졌다고?
야, 너 얼굴 빵딱된 거 때문에 상담받으러 왔잖아.
내가 빵떡이 됐다고?
내가 비용 대줄게.
아, 그런 거였어? 어, 저, 저 지금 빵떡 된 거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이 이렇게 올라. 어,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이거 어떡해요?
응, 와, 와, 얼굴 살이 고민이시라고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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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근데 이게 살이라기보다는 좀 붓기.
한번 볼게요.
네네.
이야, 이게 붓기일까요, 과연? <laughs>
실장님처럼 턱이 이렇게 좀 V라인이 돼야 되는데. 근데 이게 뼈인가?
어머, 어머.
뭐지, 말랑말랑한 게? 뼈가 말랑말랑할 리가 있냐? 저도 만져. 응.
아, 제가 타고나기를 원래 V라인입니다.
뭘 타고나. 네 옛날에 오징어 쇼다리 짝짝 씹어가지고 여기 사각턱이었던 거 기억 안 나니?
응?
아니 뭐야, 뭐 실장님이랑 아는 사이였어?
응?
뭐 아나? 아니 모르는 사이인가?
어? <laughs>
모르는 사이 같진 않고 아는 사이 같기도 하고.
뭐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혈액순환이 안 되면 얼굴에도 독소가 쌓일 수가 있거든요. 평소 식습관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제는 피자를 먹고 그제는 떡볶이를 먹었고 그그제는 돈가스를 먹고. 근데 제가 매번 다르게 먹어가지고 딱히 습관이랄 게 없는데?
<laughs> 근데 그렇게 드시면 붓기건 살이건 간에 불어날 수밖에 없겠는걸요?
그래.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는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비만계의 오은영 쌤이라고 불리거든요. <laughs>
어머냥 웃겨서 빠져있네요. 여기는 뭐 일진 출신도 받아주나 봐. 모르는 건가?
뭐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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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진데 누가?
어, 어, 이게 무슨 냄새야? 어, 어 일진 냄새. 음, 음, 세영 냄새인가?
야! 나 진짜 얘 반말 쓰게 만드네? 야, 솔직히 내가 일진은 아니었지. 난 그냥 장난 좀 좋아하고 활달한 그런 친구였지. 아, 진짜 얘.
장난 좋아하는 친구 웃기고 앉았네. 네가 말하는 그 장난 게임? 난 항상 지는 게임이었고 닌 있는 게임이었잖아. 웃기고 앉아있네. 이거 뭐 하는 거야?
야, 솔직히 말해서 너 지금 너무 막 살 빠지고 너무 예뻐졌어. 야, 근데 그거 다 내 덕 아니야?
뭐?
내가 너 살 빼라고 조언해주고 그랬잖아. 그만 먹으라고.
조언?
고맙다고 하라고.
너 잘 만났다.
야!
아!
야, 너도 잘 만났다.
아! 아!
내가 과거에 그랬다고? 증거 없는데 어쩔 건데? 너 나한테 고맙다고 해.
증거는 내 뇌에 다 있어. 이거 어찌야 이게 너 뭐 하는?
많이 컸다 진짜. 어.
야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 아, 그게 아니라요. 아, 엄지훈 고객님께서 탈모가 좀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자세히 봐드렸어요. 그죠? 어,
아니 오랜만에 동창 만나서 반갑게 인사 좀 했는데 자기 일진 출신인 거 얘기했다고 이렇게 화를 내네요.
일진이요? 아, 세영 씨 무서운 사람이었구나. 어, 고객님 너무 죄송해요. 제가 얼른 원장님한테 가서 말씀드릴게요.
아, 안 돼요! 말하지 마세요! 네!
아, 후련하다. 아우, 십 년 묵은 체증이 바로 내려가네. 여기 지방만 잘 빼주는 줄 알았는데 묵은 체증도 잘 내려가게 하네. 아주 좋다고.
네! 옷 많다.
어? 세분 지금 커진옷 기부하러 오신 거예요? 아, 아이 뭐 이런 걸 찍어요.
아,
아, 나 기부가 일상인 사람인데. 아, 찍지 마요. 아, 동양.
아, 아, 진짜, 찌, 진짜 찍지 마. 아, 진짜, 진짜 제발 찍지 마세요. 정말로. 아니, 왜냐면 저는 진짜 기부하러 온 건데, 아, 이거 옷이 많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 진짜 찍지 마세요, 정말. 이거 의도성이 보이잖아요. 진짜 아니, 진짜 찍지 마세요, 진짜로.
아, 진짜 왜 저래. 제가 가자고 했잖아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와.
<laughs> 겸사겸사. <laughs>
근데 이 기부가 진짜 너무너무 좋은 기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기부를 함으로써 환경도 보호하고 소외된 계층도 돕고, 어, 어, 아름다운 가게하고 삼육오 엠씨 칭찬받아야 돼.
맞아요.
음.
거기다가 이렇게 다이어트도 도와주고 또 우리가 이렇게 기부함으로써 약간 인생도 클린해지는 기분 들죠?
음.
클린해져 볼까요? 클린! 야!
다이어트로 이 옷이 커진 사람도 있지만 나처럼 키가 이렇게 점점 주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어.
좋은 일 하시네요. 좋은 일 하셔.
네. 여러, 여러분 빨리 커진 옷 기부하러 삼육오 엠씨로 오세요.
<laughs> 오세요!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름다운 가게는 전국 매장을 통해 물건의 재사용과 순환, 우리 사회의 생태적 친환경적 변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커진 옷 기부 캠페인으로 기부된 옷은 아름다운 가게 매장을 통해 판매되며 지금까지 기부된 팔만여 점의 커진 옷은 아름다운 가게를 통해 천구백사십 그루의 소나무를 심는 환경 효과를 내고 수익금으로 소외 이웃을 지원했습니다. 삼육오 엠씨와 함께 커진 옷을 기부하고 아름다운 가게와 함께 지역사회의 변화를 만들어보세요.